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27주 월요일 성전을 정화하심. 이에 예수님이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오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뒤에 처음으로 하신 선지자적 행동인 성전 정화 사건을 묵상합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눈먼 예루살렘 도성을 위해 눈물을 흘리신 예수님이 이제는 심판의 상징인 채찍을 휘두르고 계시니 말이다. 이렇게 보면 뭔가 이 사건이 이상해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이라면 이제 잘 아실 겁니다. 이스라엘의 성경전승과 공관복음서에 따르면 공관복음서의 플롯은 출애굽기 15장의 모세의 노래에서 발견할 수 있는 홍해도하, 가나안 정복, 성소, 다스림의 순서를 따라가는데요. 이런 점에서 예수께서 성전에서 하신 행동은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의 왕이 주로 성전을 세우고 지키는 역할을 했던 것을 볼 때에 예수께서 나귀를 타고 오는 겸손한 왕으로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것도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별히 17절에서 강도의 소굴이라고 할 때 강도에 사용한 단어인 레스테스에 주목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가 유대 로마 전쟁 때 성전을 점거한 폭도들에게 이 단어를 사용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어는 단순히 절도범만이 아니라 정치적인 무장 집단에게 사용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마가복음의 중요한 역사적 배경이 바로 이 유대 로마 전쟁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 곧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도 모두 모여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의도하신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겠다는 의도는 알겠지만 무력으로, 폭력으로 그것을 이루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 않는다는 말을 아시지요? 선한 의도는 악한 방식으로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만일 선한 의도를 갖고 있다면 그 선한 의도와 목적은 또한 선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비록 그 길이 힘들겠지만 그 길을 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